서울대 안 갑니다. 진짜 보수 홍장원의 고백. 서울대요. 안 갑니다. 전 군인이 되겠습니다. 이 말 한마디로 모든 걸 바꾼 남자. 국정원 일 차장. 전설의 블랙요원. 그의 이름은 홍장원입니다. 육사 수석 졸업, 칠백칠 특임단 중대장, 그리고 스스로 지원해 가장 위험한 공작 임무에 투입된 남자. 제 꿈은 전장에서 조국을 위해 전사하는 것입니다. 그는 실제로 아내까지 정보원으로 써가며 죽음의 그림자 속에서 살아온 진짜 요원이었습니다. 그런데 윤석열 정부 출범 후 그는 국정원 일 차장으로 발탁됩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윤 대통령이 전화를 걸어 야당 대표 체포와 정치 탄압을 지시합니다. 절차도 법도 무시한 명령이었습니다. 그럴 수 없습니다. 그는 대통령의 사병이 되길 거부합니다. 결국 그는 국회에 출석해 모든 걸 폭로합니다. 그 대가로 돌아온 건 북한이 심어놓은 빨갱이라는 보수 세력의 비난. 조선일보는 사설로 그를 공격했습니다. 그가 평생 애독했던 신문이 자신을 찌르는 칼이 된 겁니다. 진짜 보수는 누구인가? 그는 말합니다. 누가 내게 사십 년 동안 뭐 했냐고 묻는다면 빨갱이 때려잡는 일만 했다고 말하겠습니다. 지금 다시 묻습니다. 진짜 보수는 누구입니까? 권력을 위해 안보 전문가를 숙청하는 사람입니까? 아니면 헌법을 지키기 위해 모든 걸 걸고 진실을 말한 홍장원입니까?